오늘 뭐 먹지? 오늘의 밥상. 오늘은 오래간만에 또 카레 라이스를 해봤어요. 어제 담근 겉절이 배추 김치예요. 단무지 또 필요하지요. 엄나무순 나물이에요. 어제 요가원에 갔더니 친한 동생이 한 보따리를 가져왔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 친구들과 나눠 갖고 와서 오늘 삶아서 무쳤더니 쌉싸름한 게 봄철 입맛 돋구기 아주 좋은 그런 엄나무 순나물이에요. 불고기 햄 한번 두 쪽 구워봤고요. 맛있게 익은 쪽파김치예요. 요즘 저희 가게 손님들도 엄청 좋아하시고 어떤 남자분들은 뭐 싸달라고도 하시고 고향이 전라도냐고도 물어보실 정도로 아주 쪽파김치가 맛있게 돼서 요즘 맛있게 먹고 있네요. 오늘은 또 떡볶이를 한번 해봤어요. 어묵을 넣고 떡볶이를, 국물 떡볶이를 자작자작하게 해서 국물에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국물도 넉넉하게 해서 떡볶이를 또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. 오늘도 저는 이렇게 또 밥상을 차려봤는데요. 여러분들은 오늘 밥상 어떻게 차려서 맛있게 드셨나요? 오늘은 또 마침 근로자의 날이라 쉬는 분들 많죠? 간단하게 집에서도 이렇게 카레라이스 하면 반찬 한두 가지 해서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가끔씩 간단하게 먹을 때 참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오늘도 이렇게 또 카레라이스 한 그릇 맛있게 먹고 오늘도 힘내서 화이팅하며 하루를 열어봅니다. 여러분들도 오늘의 밥상 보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하기도 눌러주세요. 그러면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또 새로운 반찬으로 새로운 음식으로 한번 올려볼게요. 오늘 뭐 먹지? 오늘의 밥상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하세요.